안녕하세요, CAMPKOREA입니다. 현재 캠프코리아는 여름 캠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캠프는 저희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SNS 채널을 통해 캠프를 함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개월 동안 겨울 캠프의 많은 컨텐츠들이 편집되어 업로드되었습니다. 그 결과 80만명, 60만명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보시고 은혜와 위로를 받았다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업로드된 영상을 보며 함께 캠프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본 뒤 24년도 여름 참가하는 누구누구입니다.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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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름 캠프를 준비하는 저희에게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캠프가 끝나면 역시 말씀 찬양 컨텐츠들이 꾸준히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캠프가 끝나면 어차피 저거 3일이면 제자리로 돌아오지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캠프코리아와 함께라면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삶에서도 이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캠프 기간에 이용하실 모바일 핸드북이 있습니다. 캠프 중 궁금하신 모든 내용이 담겨있으니 핸드북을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캠프 전에도 함께 준비하고 캠프가 끝난 후에도 누렸던 은혜를 기억하고 삶으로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제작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